갑자기 웬 난리법석 방사능 피폭 대처법 한국경제TV에서 2025년도 6월 19일자 기사로 원전이 폭발하면 3일 내에 식수 고갈하고 핵사고 공포 최고조가 이른다는 거예요. 지금 이미 이스라엘이 중동에 그 핵시설을 파괴했을 때 밖으로는 새 나오지 않았지만 안에서는 이미 핵이 원전이 새 나왔다고 그래요. 내부에서는. 내부에서 새 나가면 밖으로 새 나간 건 시간 문제죠. 원전 시설을 폭파하는데 그게 안 나오겠어요? 근데 이것들이 그 나라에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 주변에 있는 환경, 바다, 공기를 다 오염시키고 주변 국가들까지 피해를 입게 되면은 이 더위에 40도가 오르내리는 중동 같은 그런 사막 더위에 전부 내부로 들어가서 에어컨도 끄고 모든 환풍기를 다 구멍을 막아야 되고 폐쇄시키고 그거 자체만 가지고도 큰 죽음이라고 봐요. 40도가 오르내린 데서 에어컨을 틀지 못하고 환풍기를 다 닫는 그런 실내를 다 그런 데서 얼마나 견디겠어요. 근데 더 치명적인 것은 그쪽 지역 사람들이 물 자체가 없기 때문에 물이 있다래도 하수가 다 오염돼 버리는데, 그 바닷물을 담수화해 가지고 그걸 걸러내 가지고 식수로 사용하고 있는 이것이 바다가 방사능으로 인해서 오염된 바다의 물을 떠다가 식수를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죠. 그러니까는 이것은 인류 멸망을 예고합니다. 참 아주 위험한 일이죠. 우리가 쉽게 핵 폭발하라 뭐 어쩌라 그러고 쉽게 얘기를 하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것이 이란이 이 핵을 가지고 여러 나라에 던져서 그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뭐 유럽에서는 그래요. 유럽에서는 지금 우리를 위해서 이스라엘이 뭐 오물을 만지고 있다. 오물을 만지는 역할을 하고 있다. 그 말의 뜻은 이스라엘이 이란의 핵을 가지고 사방 지구촌의 여러 곳에 던져서 지구층을 오염시켜서 한 군데를 갖다 공격하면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자연 환경, 하늘, 바다, 하천들 이런 것들이 다 오염돼 버리고.